필리핀 봉쇄가 시작된 지 401일째로 4월 19일 월요일입니다. 지금부터 뉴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제2호 태풍 수리개로 인해 비사야와 민다나오로 향하던 화물 트럭들이 루존과 사마르 사이의 페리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고속도로에서 대기하는 사진입니다. 필리핀 해안경비대가 태풍으로 인해 모든 항구에서 해상 여행을 중단하자 주차된 트럭들이 지역의 교통 흐름을 방해하자 운전자와 조수에 대한 신속한 항원 검사를 실시해 이들 중 3명이 코로나 양성으로 확인되면서 마닐라에서 온 150여 대의 트럭에 대해 마닐라로 돌아갈 것을 명령했습니다. 필리핀 정부의 물류 정책에 대한 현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대우건설 할루어 공사 현장에서 한국인 12명이 코로나 양성 확진되었다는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추가로 확진자가 증가하면서 총 73명이 확진되어 4월 28일까지 건설 현장이 폐쇄되었습니다. 하지만 공사 현장에서 밀접 접촉자가 400여 명으로 확인되면서 확진자는 추가로 증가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인에 대한 최초 확진자 확인은 한국인 근로자가 한국으로 귀국하기 위해 실시한 사전 면봉 검사에서 확진이 확인되었으며 한국 직원은 대우건설 격리시설에서 격리되어 있으며 필리핀 확진자는 자택에서 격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우건설이 공사지역인 깔리노고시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외부로 확산된 것으로 확인되며 더 강력한 프로토콜이 시행될 것이라고 시장이 전했습니다. 한국인 이모 씨가 잠발레스에서 3.8km 떨어진 가포네스 섬 해변에서 익사체로 발견되었으며 함께 섬에 도착한 부인 한모 씨는 현재 실종된 상태입니다. 가포네스 섬은 수빅을 방문한 관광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장소이지만 현재는 출입이 제한된 상태입니다. 수빅에 거주하는 한국인 부부는 16일 섬의 관문인 산미구엘 마을에 자동차로 도착하여 어부인 몬테자에게 배를 빌려 오후 5시에 카포네스 섬에 도착했습니다. 한국인 이모 씨는 선주에게 다음날 오전 8시에 돌아갈 것이라고 말하면서 픽업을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선주인 몬테자는 다음날 오전 8시 30분경에 섬에 도착했으며 해안선에서 약 5m 떨어진 곳에서 이모 씨의 시신을 발견했으며 부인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현재 코로나 확산을 금지하기 위해 마을의 출입이 금지되어 있으나 한국인 부부가 어떻게 검문소를 통과했는지에 대해서는 즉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수빅 한인회 장종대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은 경찰과 지역 해안경비대와 협력하여 주말에 카포네스 섬에서 실종된 부인을 찾기 위한 수색 작업에 동참했습니다. 필리핀 경찰은 이모 씨의 사망 원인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 부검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인해 입국과 출국이 어려운 외국인 근로자와 외국인 근로자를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중소기업 및 농어촌의 애로사항을 고려하여 2021년 4월 13일부터 12월 31일 기간 내 한국 체류 및 취업 활동이 기간이 만료되는 외국인 근로자의 체류 및 취업 활동 기간을 1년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필리핀 고용노동부 벨로 장관은 이번 한국 정부의 조치에 대해 필리핀의 해외 근로자에 대한 한국 정부의 배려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필리핀은 2004년 한국과 고용허가제에 관한 양해각서를 체결한 최초의 국가이기도 합니다. 세부시는 앞으로 사업세, 부동산세, 버스 고속 환송 크레딧 등 세부시 세금을 납부하는 데 암호화폐를 도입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드가 라벨라 시장은 한국 기업 시패스와 공동으로 시패스의 암호화폐와 도시 송금 및 결제 시스템을 활용한 도시의 타당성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언론 성명에서 시패스의 김재원 대표는 시패스가 이를 준수할 것이며 암호화폐인 시페소가 이미 발행됐다고 전하면서 세부시가 암호화폐의 장점을 보게 될 것이라며 미래에 더 많은 상업적 사용을 볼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밝혔습니다. 김재원 대표는 시페소는 사람들이 디지털 지갑에 구매하고 로드할 수 있는 안정적인 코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더리움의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며 한국에서 사용되는 것과 동일한 시스템을 사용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양해각서가 잘 진행되면 세부시는 비사야 지방에서 암호화폐를 사용하는 최초의 지방정부로 기록됩니다. 한국의 유바이오로직스가 필리핀의 제약사 글로박스와 코로나19 백신 기술 이전에 대한 의향서를 체결했다고 19일 발표했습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필리핀 정부가 추진 중인 백신 제조 공장에 유코백 19 백신에 대한 항원 생산 관련 원천 기술, 완제품 생산 기술 및 운영에 대한 경험을 글로백스에 이전할 예정입니다. 공장 건설은 글로박스가 진행하게 되며 코로나19 백신뿐만 아니라 향후 여러 유망한 백신 개발도 공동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글로박스는 백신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마뉴얼 판 팡길라난과 협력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신 공장을 건설하는 70억 페소가 소요되며 공장이 완공되면 1년에 1억 도주의 생산 능력을 갖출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바이오로직스는 현재 카톨릭대에서 임상 1상을 진행 중에 있으며 필리핀에서 임상 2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봉쇄가 1년이 넘어서면서 필리핀에서 각 지역사회별로 나눔의 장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나눔의 장터는 자선이 아니라 상호 원조라고 나눔의 장터 최초 운영자가 밝혔습니다. 많은 곳에서 시행되고 있는 나눔의 장터는 능력에 따라 주고 필요에 따라 가져가라는 원칙을 준수합니다. 필리핀의 한 사회학자는 나눔의 장터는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평범한 시민들의 자발적인 운동이라고 전하면서 정부가 원조를 제공하지 못할 때 사람들의 또 다른 형태의 집단 대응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통령실 해리 로코 대변인은 정부 원조 배부가 느리다고 인정하지만 나눔의 장터가 전염병 및 건강 프로토콜의 본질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로코 대변인은 정부의 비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최악의 시기에 우리에게 최고를 보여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로코 대변인은 두테르테 대통령이 오늘 밤 국민과의 대화를 진행한다고 말했습니다. 필리핀 국방부 관계자는 지난 일요일 전역한 필리핀 군 관계자들이 서필리핀 해에서 중국 선박에 대한 두테르테 대통령의 침묵의 이유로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철회했다는 소문에 대해 일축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주 수요일 공개된 TV 연설에서 서필리핀 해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로렌자나 국방부 장관은 18일 루머에 대해 무책임한 선전이라고 강조하면서 배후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만할 것을 촉구하면서 국가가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전염병의 한가운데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옥타 연구팀은 수도권 버블 지역에 대한 ECQ 검역으로 인해 많은 필리핀 국민들의 생명을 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옥타 관계자는 국민들이 많은 고통을 겪고 있음을 알고 있지만 지금의 목표는 경제를 개방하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의 급증에 대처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ECQ 검역을 하지 않았으면 일일 확진자가 18,000명에서 3만 명에 이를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옥타는 ECQ 기간 동안 메트로 마닐라의 재생산 지수는 1.88에서 1.24로 감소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옥타는 필리핀이 집단 면역을 달성하는 데 적어도 2에서 3년이 소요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필리핀 정부가 재정적 뒷받침으로 7천만 국민을 위한 백신을 구매하기 위해 노력해도 공급 문제로 인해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갈베즈 필리핀 백신 책임자는 유엔 포럼에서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부유한 국가들이 전 세계 백신 공급의 80%를 확보하고 있다고 주장하면서 부족한 자원으로 인해 필리핀과 다른 국가들이 혼란을 겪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갈베즈 장관은 지난주 금요일 뉴욕에서 개최된 특별 장관급 회의에서 필리핀 대표로 참석해 제한된 백신을 저장하는 것은 누구의 이익에도 도움이 되지 않으며 글로벌 대응에 해를 끼친다고 온라인 연설에서 발표했습니다.
WHO에 따르면 지금까지 투여된 8억 2,399만 회 백신 중 82%가 고소득 또는 중상위 소득 국가에 배포되었으며 0.2%만이 저소득 국가에 전달됐습니다. 부유한 국가에서는 4명 중 1명이 주사를 맞았지만 저소득 국가에서는 500명 중 1명으로 그 비율이 하락한다고 WHO는 밝혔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필리핀의 백신 접종이 아세안 국가에서 3위를 차지하지만 이는 인구에 기반하지 않는 자료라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보건부 자료에 따르면 필리핀은 140만 회를 접종했으며 인도네시아는 1,580만 회, 싱가포르는 160만 회 접종을 받았습니다. 필리핀은 3월 1일부터 백신 접종 프로그램을 시작했으며 4월 17일 기준 120만 명이 1차 접종자이고 19만 1,982명이 2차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백신 접종자 중 일선 의료 종사자는 96만 191명이며 노인 12만 8,018명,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은 17만 6,305명으로 알려졌습니다. 필리핀 이치우 부동산 회사에 따르면 지난해 1분기 전염병이 발생했을 때 비어진 사무실 공간이 85만 1천 평방미터 중 보고가 47%인 39만 6천 평방미터를 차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편 올해 필요한 사무실 공간 26만 6천 평방미터 중 보고가 필요한 사무실은 3만 1,000 평방미터로 12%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MMDA 관계자가 메트로 마닐라의 도로에서 교통요원들이 적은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교통요원들이 도로에서 많이 보이지 않는 이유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이 있다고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약 200명의 MMDA 요원이 코로나에 확진되었으며 현재 절반이 격리 중에 있다고 전하면서 코로나에 노출되었을 경우 14일 동안 격리하는 규칙에 따라 교통요원들이 크게 감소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MMDA 직원 중 8명이 사망했으며 이 중 4명이 교통요원으로 알려졌습니다. 15명이 탑승한 SUV가 따북시의 깔린가 냇가로 추락하면서 탑승하고 있던 13명이 사망하고 2명이 구조됐습니다. 13명의 사망자는 3세, 5세의 어린이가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포드 에베레스트 차량의 소유자는 마운틴 프로빈스의 까구바탄에 거주하는 교도관으로 일요일 오후 6시경 14명의 탑승자와 함께 도시의 인기 있는 관광지인 블루 호수로 향하던 중 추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부주의 가르시아 주지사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위반자에게 부과되는 벌금 및 기타 제재에 대해 폐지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세부주 경찰서장에게 주민들을 체벌하지 말 것을 지시했습니다. 가르시아 주지사는 경찰이 마스크를 쓰도록 상기시킬 수 있고 권고할 수 있지만 결코 학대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필리핀 항공의 회장인 86세 루시오 탄이 지난주 토요일 코로나 바이러스로 병원에 입원했다고 그의 딸 비비안 탄이 전했습니다. 비비안 탄에 따르면 탄 회장은 안정된 상태에 있으며 회복 중에 있다며 빠른 회복을 위해 계속 기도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탄 회장의 자산은 33억 달러로 2021년 포브스 순위에서 필리핀에서 세 번째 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로브레도 부통령도 밀접 접촉자가 양성 확진되면서 자가격리에 들어갔습니다. 홍콩은 N501Y 돌연변이가 발견되면서 2주 동안 인도, 파키스탄, 필리핀에서 출발하는 항공편을 4월 20일부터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14일 동안 홍콩에서 위협을 주는 돌연변이 확진자가 발견되면서 3개국은 매우 고위험 국가로 분류했다고 홍콩 정부가 전했습니다. 홍콩은 지난 일요일 30건의 코로나 확진자가 발견되었으며 이 중 29건이 해외 입국자로 확인되어 지난 3월 15일 이후 가장 많은 확진자를 기록했습니다. 한편 기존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도 강화되어 3개국 입국자는 입국 26일째 코로나19 검사를 추가로 받아야 합니다. 홍콩은 지금까지 750만 명 중 9%만이 백신 접종을 받았으며 주민들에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필리핀 정유회사들이 4월 20일부터 가격이 인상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쉘, 페트론, 칼텍스 등에 따르면 가솔린은 1리터당 0.6페소, 디젤은 리터당 0.7페소 인상되며 등유는 리터당 0.85페소 인상됩니다. 인상된 가격은 칼텍스는 오후 12시 1분부터 인상되며 다른 정유사들은 오전 6시부터 적용됩니다. 필리핀 통계청은 3월 1일 쌀 재고량이 전년 대비 4.5% 감소한 208만 톤이라고 밝혔습니다. 쌀과 옥수수 재고 보고서에 따르면 가정에서 보유하고 있는 쌀 재고가 123만 톤으로 전년 대비 25.4% 증가한 반면 상업시설의 창고 재고는 58만 4천 톤으로 18.3% 감소했습니다. 또한 필리핀 식품청 보관소의 재고는 44.9% 감소한 26만 5천 톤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옥수수 재고는 전년 대비 20.8% 감소했으며 전월에 비해서는 18.9% 감소했습니다. 필리핀 보건부는 19일 오후 4시 현재 새로운 확진자가 1,628명이 발생해 총 94만 5,745명으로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오늘 사망자는 88명이 발생해 총 16,048명으로 증가했으며 사망률은 1.7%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회복은 어제 72,607명에 이어 9,266명으로 78만 8,322명이 회복되었으며 회복률은 83.4%를 기록했습니다. 오늘까지 검역시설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확진자는 14만 1,376명이며 수도권에 대한 중환자실 이용률은 84%를 기록했습니다. 또한 오늘 양성 확진율은 최근 들어 가장 낮은 15.4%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대비 페소는 48.35페소로 거래되었으며 4월 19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전날보다 0.9원 오른 1117.2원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페소에 대한 원화는 1페소에 23.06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제2호 태풍 수리개의 영향으로 비콜, 동부 비사야 지역에 많은 강우가 내릴 것이라고 필리핀 기상청이 전망했습니다. 필리핀 이름으로 파이징인 2호 태풍은 19일 오전 까탄두아네스 비락 동북쪽 250km 떨어진 해상에서 시속 10km의 속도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4월 20일 메트로 마닐라 최저 기온은 24도, 낮 최고 기온은 32도이며 일출은 오전 5시 39분, 일몰은 오후 6시 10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